사전청약 취소 피해자들이 집단행동에 나서고 있습니다. 당첨자 지위를 유지해달라며 정부의 구제 방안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최근 사전청약 취소 피해자 비상대책위원회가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정부 대책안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사전청약은 일반적인 분양보다 2년 이상 앞서 주택을 공급하는 제도로 지난 2020년 주택시장 안정을 위해서 도입했습니다. 그러나 시행 이후 공사비 상승과 문화재 발견 등 여러 변수가 발생하면서 사업이 취소되거나 본청약이 지연되는 사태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민간 사전청약 현장 중에서 인천 가정이지구와 파주 운정신도시, 화성 동탄 이신도시와 영종하늘도시 등 올해만 6개 사업지가 취소됐습니다. 비대위는 국토부가 사전청약에 문제가 있음을 언급했음에도 현행 제도를 고치지 않고 대책을 마련하겠다는 것인지 의문스럽다며 현재 국토부가 할 수 있는 일은 새로운 대책을 추가해서 사전청약이 취소된 경우 당첨권을 유지할 수 있도록 제도를 개선하는 것뿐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사전청약 현장이 취소되고 해당 부지에서 다시 주택 건설 사업이 추진되는 경우 기존의 당첨자 명단을 부활시키고 당첨자 지위를 유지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또 사전청약은 계약이 취소되더라도 그 어떤 제약도 없다며 피해를 본 당첨자들은 잃어버린 시간과 권리를 보상받지 못한다고 토로하고 있습니다. 사전청약의 심각한 문제는 공공분양 현장에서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LH에 따르면 올해 하반기 본청약이 예정된 현장의 일정이 최장 19개월 미뤄졌고 공공사전청약 물량 99개 현장 중 13개 사업지만 본청약을 완료했습니다. LH 관계자는 본청약이 남은 단지들이 올해 하반기부터 2030년까지 일정이 분포됐고 당첨자들에게 안내한 13곳을 비롯해서 나머지 단지들도 사업 지연이 예상된다고 했습니다. 국토부 장관은 사전청약은 확정 분양가로 약속하거나 의미 있는 계약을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분양가 자체를 정부가 통제하거나 낮추는 것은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공공택지 사전청약을 공사기간이 연기되더라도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공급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